원래 이제 만들 때 그래서 그랬어요. 그래서 만들어서 다 그랬어요. 그래서 여기 친구들 해서 간 거예요. 네, 여기 시작해서 가서 생각 생각해가지고 그런 거예요.
아니,
안 해보셨으면
생각을
그렇지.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 오실 때 내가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문화평론가 김연수입니다. 어, 요새 정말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시고 또 정말 열심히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제가 아무래도 그 많은 활동을 못하고 아버지를 주로 모시다 보니까 뭐 이렇게 특별한 영상이 잘 없고 또 제가 막 거의 뭐 진짜 몸빼바지에 이렇게 입고 다니기 때문에 저를 좀 찍을 수 있는 그런 상황들도 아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어, 윤여정 씨 아카데미 조연상의 강력한 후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했고 또, 어, 제가, 어, 교수고 또 국문과 출신이고 문예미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뭐 제가 고정적으로 돈을 벌러 이렇게 뭐 대학교나 이렇게 나갈 순 없지만 어떤 지역사회에서, 어, 경력이 단절됐거나 아니면, 어, 글을 쓰고 싶은데, 어, 그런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시니어가 되셔서, 어, 자신의 자서전이나 글을 쓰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좀 저의 재능을 소박하게나마, 어, 나누려고 네, 그런 여성자원금고의 김근아 이사장님의 요청에 의해서 그러니까 봉사라고 하긴 그렇지만 네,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그렇게 강사로 활동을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저의 좀 그런 모습들을 담아봤습니다. 늘 막영상이고 또 음, 뭐 유튜브를 하는 의미들이 되게 다 다양하실 거예요. 근데 이제 뭐 요새 유튜브가 돈이 된다 이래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많고, 근데 뭐 저는 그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어, 스타가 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지도 못했고요. 어, 그러나 아버지가 지금 알츠하이머를 진행 중에 계시고 또 주치의 선생님께서 어, 많이 어, 급격히 나빠지고 있기 때문에 좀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하셔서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꾸준하게 아버지와의 기록을 위해서 이렇게 남기고 있는 중이거든요. 어, 이렇게 이야기가 참 두서없이 길었는데요. 어, 앞으로도 좀 부족한 점이 많더라도 음, 봐주시고, 어, 저는 뭐 대단한 구독자도 될 수도 없겠지만, 어, 작은 숫자, 적은 숫자라도 네, 그냥 소소하게 그렇게 소통하는 그런 유튜브가 되고 싶습니다. 늘 고맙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안녕.